에베소 교회 목사로 있는 디모데에게 두 번째 서신을 보내면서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있을지어다라고 축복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성도들에게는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의 축복이 있습니다. 그 은혜와 긍휼과 평강은 예수 믿는 사람들의 모임은 거룩한 공동체인 교회 안에서도 있어야 되는 것들입니다. 지지난 주일에 제게 한 통의 편지가 왔습니다. 배재인 목사님께 그런 편지를 받았습니다. 그 내용은 그렇습니다. 항상 대예배가 마치고 웃으시면서 인사해 주시고 좋은 설교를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에 저희가 스승의 날을 맞이하여 직접 만든 파일을 드리려고 합니다. 앞으로도 더 좋고 행복한 교회를 만들어 주세요. 항상 감사드리고 오래오래 건강하세요. 사랑합니다. 그렇게 중등부 드림, 그렇게 편지를 보냈습니다. 그 주에 저는 총여선교회에서 케이크를 하나 받고 유치부에서 작은 꽃다발을 받았고 중등부에서 편지와 함께 수제 파일을 받았습니다. 아마 이 세상의 어떤 선물보다도 더 값진 선물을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우리 서머나교회가 그런 이유 때문인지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넘치는 교회일 거라고 믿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서머나교회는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있는 교회입니다. 제가 이번 주에 필리핀 일주일 동안 다녀옵니다. 혼자 다녀오는데 필리핀 신학교 졸업식이 있습니다. 현지인들을 교육시키는 곳인데 제가 이사장을 지금 맡고 있기 때문에 다녀와야 됩니다. 선교사님이 한 달 전쯤 전화 와서 목사님, 우리 필리핀은요 졸업식 때 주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런 얘기는 처음 듣는다고 그랬더니 주제가 있으니까 골로새서 1장을 통해서 이제 믿음과 순종이라는 설교를 해주셔야 됩니다. 장절을 딱 정해가지고 아주 주제까지 제목까지 딱 정해서 저에게 그렇게 왔습니다. 꼭 오십시오. 오셔서 졸업장도 수여해야 되는데 많은 인원은 아닙니다. 6명이 졸업합니다. 그 중에 5명은 성서고사를 다 통과해서 졸업장이 확정돼 있었고 1명이 성서고사를 좀 점수가 안 좋아서 졸업을 못 시킨다고 그래서 제가 공부 잘하는 사람만 졸업시키지 말고 과정 이수 다 했으면 다시 시험 보게 해서 좀 졸업시키면 어떠냐 그랬더니 한 보름쯤 후에 다시 시험 봐서 한 명 더 졸업시키기로 해서 6명이 졸업합니다. 그래서 제가 다녀와야 됩니다.
사실 우기라서 습기도 많고 매일 비가 억수같이 쏟아진다고 하는데 잘 다녀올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 주간에는 제가 다른 도시의 초교파 연합성회에 설교를 하고 왔습니다. 제 설교는 빌립보서 1장 1절과 2절에 있는 본문으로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그런 제목으로 제가 설교를 하고 왔습니다. 내용이 많지만 은혜와 평강이 있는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는 직분자들이 좋아야 된다, 제가 그런 설교를 했습니다. 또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위해서는 교회 안에 질서를 잘 세워야 됩니다. 그런 제목으로, 그런 주제로 설교했고, 그리고 세 번째 제가 설교한 그런 내용은 은혜와 평강은 목사로부터 오는 것이 아닙니다. 장로로부터 오는 것도 아니고 안수집사나 권사로부터 오는 게 아닙니다. 사람들로부터 오는 게 아니고 성도들로부터 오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은혜와 평강을 주셔야만이 교회가 은혜와 평강이 있는 교회가 됩니다. 그렇게 제가 설교하고 왔습니다. 그럼 지구상에는요, 절대로 나쁜 교회는 없습니다. 오해하지 마셔야 됩니다. 나쁜 교회는 없습니다. 교회는 예수님이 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분이 십자가 위에서 물과 피를 다 쏟으시고 그리고 부활하셔서 승천하신 이후에 40일이 지나서 이제 주님께서 이 땅에 교회를 세우셨기 때문에 지구상의 모든 교회는 다 좋습니다. 나쁜 교회는 없습니다. 그러나 교회 안에 성도들로 말미암아, 교회 안에 목사들로 말미암아 지구상에 안 좋은 교회도 있고 좋은 교회도 있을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사실 안 좋은 교회는 목사는 거룩한 직분을 갑질하는 데 사용할 수도 있고, 평신도 지도자들은 먼저 교회에 들어왔다고 점령군처럼 아나무인이기도 합니다. 목사와 평신도 지도자들이 교회에서 사는 모습을 보면 예수께서 교회에 계신 것을 모르는 사람처럼 보일 때가 참 많습니다. 성도로서 주님께 대단히 죄송한 일이죠. 예수님께서 구속의 역사를 이루기 위하여 십자가에서 피로 값주고 세우신 교회를 욕되게 하는 것은 불충 중에 무서운 불충입니다. 결단코 예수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들이 교회를 비방하고 욕하는 것은 도움되지 않습니다. 혹시 성도님들이 목사나 성도끼리 다툼이 있어도 교회는 원망해서는 안 됩니다. 목사를 원망하시고 성도들을 욕할 수는 있지만, 그러나 교회가 욕을 먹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이 땅에 나쁜 교회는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만 존재하는 되는 것이죠.
예수님은 교회를 세우기 위하여 그 십자가의 고난과 고통을 견디시고 3일 동안 무덤 속에 계셨는데 그 아가페의 사랑을 받은 우리가 어찌 그분의 몸인 교회를 비난과 비판하겠습니까? 교회는 목사가 세우는 게 아닙니다. 장로가 세우는 것도 아니죠. 부자가 세우는 것도 아닙니다. 권력이 있는 사람이 세우는 것도 아닙니다. 주님께서 친히 교회를 세우는 것이죠. 아침에 제가 일부 예배 때 와보니까 앞에 시의원, 구의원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도 한 분이 지금 현재 구의원이시고 또 이번에도 구의원 선거에 나오셨습니다. 참 그래서 우리가 좋은 일꾼들을 세우는 것이 얼마나 좋다고 하는 걸 우리는 사실 뼈저리게 느끼고 있습니다. 일꾼을 잘못 세우면 나라가 망합니다. 일꾼을 잘못 세우면 교회가 망합니다. 가장이 올바르지 않으면 가정이 망하는 것이죠. 근데 우리가 혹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세워진 일꾼들 때문에 벌어지는 일들이 교회가 안 좋다고 하는 이념으로, 그런 생각으로 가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교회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보혈로 세우셨습니다. 그래서 모든 교회는요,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넘쳐야만 됩니다. 여러분, 오늘 어떤 마음으로 교회에 지금 앉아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혹시 교회에 처음 오셔서 딱 의자에 앉고 고개를 숙이시면 눈가에 눈물이 맺히는지 모르겠어요. 우리가 처음 신앙생활 했을 때는요, 눈만 감아도 눈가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감동적이었죠. 주님의 은혜가 그렇게 크게 느껴지는 적이 없었습니다. 오래 신앙생활하다 보니까 눈물이 메말라 버렸어요. 교회에서 서로 사이가 안 좋은 꼴도 많이 보고, 그리고 여러 가지 많은 어려움들을 겪다 보니까 우리 눈에 눈물이 없어져 버렸어요. 습관적으로 교회는 옵니다. 야, 오늘 주일이니까 교회를 가야지. 아침 좀 다른 나라보다 일찍 일어나든지 혹은 뭐 더 자야 되는 다 두들겨 깨워서 나오든지, 그래서 오기는 와도 진짜 우리가 은혜와 긍휼과 평강을 느끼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분명한 것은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은혜와 긍휼과 평강의 은혜가 날마다 임해야 됩니다. 그런 교회를 우리가 만들어 가야만 됩니다. 근데 교회를 오래 다니다 보니 이런저런 세상의 풍파와 교회 안의 성도들의 모습과 내 자신의 삶의 모습을 보면서 은혜와 긍휼과 평강을 잊어버린 지가 오래인 성도들이 많습니다.
그보다 더 심각한 것은 우리가 교회 안에서 은혜와 긍휼과 평강의 기대조차도 하고 있지 않다는 데 있습니다. 그냥 그 일상화가 돼버렸습니다. 무감각하고, 그리고 사람들을 대하는 것이 기계적으로 대하고, 헌신도 내 순서만 올 때에 헌신하는 그 헌신의 기쁨이 없는 무감각한 상태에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는 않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없는 사람은요, 천국에 갈 수 없습니다. 예수님의 은혜와 긍휼과 예수님의 평강을 경험하고 살지 못하면 이 땅에 사는 날 동안 축복이 없습니다. 그런 기대조차도 하지 않고 살아간다고 하면 우리는요, 삶의 의미를 지금 잊어버리고 살고 있는 겁니다. 신앙생활의 의미를 잊고 사는 겁니다. 망각은 은혜가 아닙니다. 우리는 항상 우리 안에 눈물이 있고 우리 가슴에 열정이 있고 우리 손과 발에는 헌신을 위해서 뛰어다니는 그런 헌신적인 모습들이 우리 안에 있어야만 됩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모든 교회와 모든 교인들이 주님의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있는 그런 모습들이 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신약 성경이 27권입니다. 그 중에 사도 바울은 13권 아니면 14권을 썼다고 합니다. 14권을 들어간다고 그러면 히브리서가 들어가는데 사실은 누가 썼는지 정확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13권을 바울 사도가 썼는데 그 13권 모두에 바울 사도는 은혜와 평강 혹은 긍휼을 넣고 있습니다. 첫 장, 첫 페이지 1절과 2절, 3절까지 말씀해 보면 은혜와 평강과 긍휼이 임하게 되기를 원하고 있다는 것에 있는 것이죠. 왜 바울이 은혜와 긍휼과 평강을 모든 교회에 선포하고 있을까요? 왜 그렇게 축복하고 있을까요? 그것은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모든 교회가 갖추어야 될 주님의 은혜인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바울 사도께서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있는 에베소 교회가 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디모데전서와 디모데후서를 썼습니다. 디모데전서 후서를 보면 그 교회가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있기 위해서는 이렇게 해야 된다 하는 것을 길게 말씀하시는데, 첫째는 다른 교훈을 따르지 말아야 하고 윤리적으로 바르게 살아야 하고 교회의 직분을 귀하게 여겨 감당하고 신앙을 지키기 위하여 선한 싸움을 싸우고 세상 풍조를 따르지 말아야 되고 교회 안에서 질서를 지키고 자신을 연단하고 부활해야 하는 시험과 올무에 빠지지 말아야 되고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흠도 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이 명령을 지키고 신앙의 가정을 만들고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면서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즐겁게 받고 충성된 성도들이 많아야 되고 주님과 함께 죽으면 살고 또 왕노릇 할 줄을 믿고 말다툼하지 말고 큰 집인 교회에서 주님의 쓰임에 합당하게 쓰여지도록 준비하고 돈을 사랑하지 말고 무정하지 말며 원통함을 풀고 성경을 알고 말씀을 전파하고 때가 이르리니 사람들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않으면 귀가 가려워 자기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그렇지만 너희는 스승을 많이 두지 말고 세상을 사랑하지도 말고 목사를 가까이 하고 은혜 안에 거해야 된다고 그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로버트 L. 랜달이라는 분이 사람들은 교회로부터 무엇을 원하는가라는 책을 썼는데 그 책에 보면 오늘날 교회가 5가지 변화가 제기된다 그렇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교인들이 원하는 것은요, 공동체 의식보다는 생존 목표가 개인의 삶에 중요한 위치를 차지한다. 지금 시대가 그렇다는 겁니다. 공동체 의식이 아닌 자신이 어떻게 살아남고 자신의 이름들이 부각되느냐 하는 것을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고, 두 번째는 성도들이 헌신보다는 관계에 초점을 맞춘다고 말합니다. 헌신이 없어지는 시대가 되고 있고, 성도들이 자신을 알아주는 대형교회가 아니고 소형교회도 아닌 중소형교회에 등록해서 자기의 존재감을 드러내는 것이 요즘 성도들의 트렌드라고 합니다. 그리고 성도들이 이것이냐 저것이냐 그렇게 결정하는 것을 원하지 않고 둘 다 하고 싶다는 겁니다. 그게 참 문제죠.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것이냐 저것이냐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인 이것을 선택해야 되는데 두 가지 다 하겠다는 겁니다. 또 성도들은 누가 결정권을 갖는가에 대해서 관심을 갖는 시대에 와 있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성도들의 요구를 물론 간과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톰 레이너와 에드 스테저 목사는 이런 변화를 교회 혁명이라고 표현하고 있고, 오늘 랜달이라고 하는 분은 이런 변화 때문에 교회와 목사들이 어려운 시대를 보내고 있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가 세상의 많은 변화를 지금 겪고 있습니다. 앞으로 어떤 교회는 그 변화에서 좋은 쪽으로 하나님 뜻 가운데 갈 것이지만, 어떤 교회는 하나님의 뜻과는 거리가 먼 사람들의 입맛에 맞는 교회로 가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로 세워진 교회가 하나님의 뜻을 잊어버리면, 그 안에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없으면 그 교회는 이 땅에 존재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요한계시록을 보십시오. 요한계시록 2장에 보면 일곱 교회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지 않는 교회는 촛대를 옮기겠다고, 교회를 옮겨가겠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유럽에 있는 많은 교회들이 왜 무너졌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촛대를 아시아 쪽으로 옮겨오고 있고 아메리카 쪽으로 이미 옮겨간 것입니다. 그럼 우리 교회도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교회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 은혜가 있고 교회 안에 긍휼이 있고 교회 안에 평강이 있는 그런 축복이 있어야만 우리 서머나교회가 존재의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서머나교회를 은혜가 있는 교회, 긍휼이 있는 교회, 평강이 있는 교회로 만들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좀 만드시죠. 그렇게 만들어야 다른 사람들에게도 덕이 되지만 저에게도 여러분들에게도 덕이 될 수 있습니다. 서머나교회는 은혜가 있는 교회이어야 됩니다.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서머나교회는 긍휼이 있는 교회입니다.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서머나교회는 평강이 있는 교회입니다. 그렇게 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렇다면 우리가 어떤 모습을 가져야 되는지에 대해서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서머나교회 성도들은요, 첫째는 소속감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럼 서머나교회에 소속되어 있는 여러분들이 소속감을 가져야 돼요. 세상에 좋은 교회들이 많고 능력 있는 분들이 많죠. 제가 이번에 연합집회에 다른 도시에 설교를 갔는데 저는 순서를 모르고 그냥 수요일 날 제 순서를 맡아주십시오. 그리고 초청을 받아 갔더니 순서지를 보니까 제가 놀랬습니다. 유명한 목사님들이 주일날 저녁에 설교했고, 월요일도 유명한 아주 오래전부터 유명한 부흥사가 설교했고, 세 번째 화요일에는요, 김병삼 목사라는 유명한 TV에 늘 나오는 목사가 다 설교하고 간 거예요. 제가 수요일날 마지막 설교를 한 거예요. 가서 보고 제가 깜짝 놀랐잖아요. 내가 이런 줄 알았으면 내가 안 왔다 그랬습니다. 아니, 이렇게 유명한 분들이 다 다녀갔는데 내가 제일 마지막 타서 섰으니 오늘 내가 뭔 설교를 해야 됩니까? 연합회 임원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했더니 뭐 어떡합니까? 순서가 그렇게 됐는데. 근데 제가 그랬습니다. 참 다행입니다. 설교를 제가 제일 처음에 했으면 교인들이 계속 줄었을 텐데 제일 나중에 했으니까 오늘 끝나니까 뭐 별 문제 없겠네요. 그랬더니 웃더라고요. 꽉 찬 걸 보니까 아마 앞에 설교한 분들이 잘 아신 것 같아요. 저는 좀 떨리는 마음으로 설교를 하고 왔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아무리 좋은 교회가 있어도, 아무리 좋은 목사가 있어도 내 교회, 내 목사가 최고라는 걸 여러분들이 기억하십시오. 누가 기도해 준다고요? 아니죠. 자기 교회 교인도 기도할 시간이 없는데 남 교인을 어떻게 기도해 줄 수 있다고 그렇게 생각합니까? 우리가 소속감이 참 중요합니다. 우리는 소속감을 가져야 돼요.
TV 보면서 괜히 남편들이 야, 저 여자 좀 이쁘다 그런 소리 절대로 하면 안 됩니다. 늙어서 쫓겨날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해보면 내 아내가 최고고 내 남편이 최고입니다. 좀 내 남편이 무능력해도 여보 당신이 최고야. 출근할 때 이렇게 해서 최고 최고 그렇게 하고 뽀뽀라도 한번 해주면요, 남편들은 돈키호테처럼 나가서 날뛰고 뜁니다. 그런데 그렇게 우리가 안 해요. 아내 좀 예쁜 옷 사줘 보세요. 얼마나 멋있는데요. 옷도 안 사주고 뭐 멋이 없느니 있느니, 루즈도 이쁜 거 안 사주고 루즈가 안 좋으니 좋으니 그런 얘기 할 필요는 없는 겁니다. 우리 소속감, 내가 속해 있는 곳이 세상에서 제일 좋은 곳이라는 생각을 가져야 돼요. 서머나교회는 여러분들의 교회입니다. 여러분들이 소속되어 있는 교회이기 때문에 어떤 교회와 비교해도 우리 서머나교회가 최고야 그렇게 말할 수 있는 복된 성도들이 되십시오. 가문 대대로 서머나교회를 섬기는 그런 축복이 여러분들에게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저와 성도님들이 서머나교회에 헌신해야 됩니다. 바울 사도처럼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내 육체에 채우는, 서머나교회를 위해서 내 육체에 채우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저와 성도님들이 서머나교회 성도들과 행복한 교제를 하셔야 됩니다. 넓은 이해심과 깊은 관용과 그리고 무한한 용납과 자신을 내려놓는 아가페적인 사랑을 해야 우리가 서로 행복한 교제를 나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서로 분명하게 다릅니다. 출신 도도 다르고 지역도 다르고 다 자라온 배경과 가문들이 다릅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로 형제와 자매가 된 존재들입니다. 그래서 남을 잘 이해하고 용납하고 그리고 자신을 내려놓는 그런 사랑으로 우리 안에는 좋은 교제가 이루어져야지 우리 교회가 은혜와 평강과 긍휼이 있는 교회가 될 수 있습니다. 또 저희 성도님들과 저는요, 서로 용납해야 됩니다. 교회는 선악을 구별짓는 곳이 절대로 아닙니다. 저와 성도님들이 서로 사랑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사랑받을 이유가 있어서 사랑하시는 것이 아니었죠. 예수님의 사랑은 무조건적인 사랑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상대방을 무조건 사랑해야만 됩니다. 그것이 우리가 해야 될 믿음의 덕목입니다. 또 저와 성도님들이 서로 서로 세워줘야만 됩니다. 교회는 경쟁하기 위해서 들어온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경쟁하지 마십시오. 뭐 그렇게 감투가 중요합니까? 여전도회장, 남전도회장, 뭐 국장, 뭐 장로, 안수집사, 권사 그런 거 하나도 중요한 거 아닙니다. 우린 서로서로 세워주는 일들이 있는 것이죠.
그것이 교회의 모습이고 그것이 천국의 모습일 것입니다. 또 목사인 저는 행복한 교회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우리 서머나교회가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있는 교회를 만들기 위해서 저는 노력해야 됩니다. 목사가 행복하지 않고는, 목사에게 은혜가 없고 긍휼이 없고 평강이 없고는 성도들에게 은혜와 긍휼과 평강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하나님의 사람이 돼야 되고 성도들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양육하는 그런 능력이 저에게는 필요합니다. 그렇게 제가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리스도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서머나 교회를 통하여 은혜와 긍휼과 평강의 축복이 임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말씀을 마치면서 건강한 교회를 만드는 10가지 비결의 저자 스티븐 A. 메이키라는 분의 교회를 위한 성도의 기도라는 기도를 좀 낭독해드리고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주님, 우리 인생의 골짜기와 산봉우리들을 당신과 함께 동행하시기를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주님이 하신 것처럼 교회를 사랑하는 법을 배울 책임을 우리에게 맡기셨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성실을 약속하셨사오니 오늘 우리도 당신께 충성을 다할 것을 맹세합니다. 우리가 가장 건강한 방법으로 섬기며 이끌어갈 수 있도록 필요할 때마다 우리에게 치유의 역사를 이루어 주옵소서. 이 일은 오로지 주님의 은혜로만 가능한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주님을 의뢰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역사하심의 은총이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있는 서머나 교회 위에 또 그렇게 만들기 원하는 성도들과 부족한 종 위에 축복의 하나님으로 함께 계시옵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